이번에는 첫 번째 챕터 인터페이스의 마지막 마우스로 객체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일반적인 거랑 그리고 유용한 옵션 같은 것까지 같이 설명을 할 거예요. 그래서 한 10분 정도 될 것 같네요. 일단 객체를 하나만 선택을 하려면 마우스 커서를 뭔가 위에 가져갑니다. 그러면 이게 빛나요. 그때 마우스 왼쪽 버튼을 한번 클릭하면 그렇게 빛났던 게 선택이 돼요. 추가로 선택을 하려면 추가로 그냥 눌러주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그대로 한번, 한번 이렇게 누를 때마다 객체가 추가로 알아서 선택이 돼요. 그러면 이거 선택했던 걸 선택해서 빼주는 방법도 알아야 되겠죠. 선택해서 뺄 때는 키보드에 Shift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클릭하면 빠집니다. 다시 한번 선택할 때는 하나씩 하나씩 하면 빛나고 Shift 누르면 빠져요. 그리고 한 번에 다 선택해서 빼버리려면 ESC 버튼을 한번 눌러주면 됩니다. 근데 지금은 제가 이 객체를 블록으로 다 묶어 놓은 상태예요. 블록이란 게 이렇게 여러 객체를 한 번에 클릭할 때, 클릭 한 번 할 때 이렇게 묶어서 쓰는 용도로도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이렇게 묶어 놓은 상태라서 다 한 번에 여러 개가 선택이 되는데, 요거를 분해라는 기능으로 하나씩 하나씩 개별 객체로 나눠 보겠습니다. 기능은 explode고요. 버튼을 눌러도 되고 단축 명령어 X를 사용을 해도 돼요. 이렇게 분해를 시켜 놓았어요. 이제 다시 객체에 마우스 커서를 가져가면 아까랑은 다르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선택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다 나뉘어져 있는 객체에서 의자만 선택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씩 하나씩 클릭하려면 너무 오래 걸리겠죠? 그리고 실수로 빼먹는 것도 생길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개를 한 번에 선택하는 기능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엑셀에서는 엑셀이나 파워포인트 그리고 윈도우에서 선택을 할 때에는 드래그를 많이 하죠. 마우스 왼쪽 버튼을 꾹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커서를 옮겨갑니다. 오토캐드에도 그렇게 사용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추천은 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오작동이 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도면 객체에 위에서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커서를 옮기면 선택한 객체가 이렇게 마우스 커서를 따라다니면서 이동이 돼요. 이렇게 가벼운 도면에서는 크게 상관이 없겠지만, 만약에 이런 복잡한 도면에서 여러 개의 객체를 선택한 상태에서 움직이게 되면 컴퓨터가 멈춰버릴 수도 있어요.
이렇게 느리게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컴퓨터가 아예 멈춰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추천은 하진 않고요. 그리고 두 번째, 도면은 치수가 굉장히 중요해요. 요 책상의 폭, 길이 같은 게 다 하나씩 하나씩 정밀하잖아요. 근데 요걸로 이렇게 조금씩 조금 움직여 버렸다, 미세하게. 그러면 기능을 치수도 달라질 뿐더러 나중에 사용할 뭐 해치라든지 경계라든지 폴리선 편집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가 없게 됩니다. 오류를 나타낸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렇게 드래그하는 걸 추천은 하지는 않지만 할 수는 있어요. 일단은 기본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설명을 할게요. 여러 개 선택을 할 때는 앞에 영상에서 한번 썼었는데 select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SELECT죠? LECT select라는 기능인데 이걸 늘 사용을 타이핑을 해야 되냐? 그게 아니라 도면이 그려져 있지 않은 객체 위가 아닌 요 빈 공간들 요런 데에 마우스로 한번 클릭, 왼쪽 버튼을 눌렀다 띄면 그 기능이 자동으로 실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클릭한 다음에 마우스 커서를 오른쪽으로 한번 움직여 봅시다. 그러면 파란색 영역이 생기죠. 처음 클릭한 지점에서 마우스 커서까지 사각형 모양으로 영역이 생기는데 이 영역에, 파란색 영역에 모두 포함된 객체만 선택이 돼요. 이렇게 옮겼으면 마우스를 한 번 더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요 사각형, 요만한 사각형 안에 모두 포함된 객체만 골라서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이게 밝게 빛나게 보여요. 선택될 객체가 살짝 요 안에 포함된 객체만 선택이 되게 됩니다. 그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 땐 파란색으로 모두 포함된 객체만 선택이 됐는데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갈 때는 어떻게 되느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갈 땐 초록색 사각형이 나오죠. 그리고 이 초록색 영역에 조금이라도 걸쳐 있으면 객체가 다 선택이 돼요. 자, 다시 여기서 여기 선택하는데 요 세로 두 선은 선택이 안 됐죠. 왜? 이 세로 두 선 다 들어오진 않았으니까. 근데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할 때는 요 세로 두 선까지도 다 선택이 됐어요. 조금이라도 들어온 데는 다 선택이 되는 거죠. 오른쪽에서 왼쪽, 오른쪽에서 왼쪽, 왼쪽에서 오른쪽, 왼쪽에서 오른쪽, 오른쪽에서 왼쪽. 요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선택해서 뺄 때도 마찬가지로 사용할 수 있어요. Shift 누른 상태에서 왼쪽에서 오른쪽을 선택하면 이 파란색 영역에 모두 포함된 객체만 선택해서 빠지는 거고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면 조금이라도 포함된 객체가 선택해서 빠지는 거예요. 똑같아요. 왼쪽에서 오른쪽, 오른쪽에서 왼쪽. 넣었다 뺐다. 요게 기본 작동이고요. 이제 드래그 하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객체를 드래그 할 때에는 오토캐드 2015 버전부터 추가된 기능이 올가미 선택, 영어로 lasso selection이라는 게 추가됐어요. 그게 뭐냐면 드래그하면 이렇게 마우스 커서를 따라다니는 영역이 생기는 거예요. 요게 생각보다 사용을 하면 편한데 일단 사용하는 거 먼저 설명을 할게요. 이렇게 가져가면 파란색이 됩니다. 그리고 반대 방향으로 하면 초록색이 되고요. 근데 이거를 제어하기가 어렵죠. 방향으로 하는 거라서 맘대로 하기가 어려워요. 그럴 땐 옵션 창을 보면 올가미, 걸치기 올가미, 스페이스바를 눌러 옵션 순환이라고 돼 있어요. 이게 뭐냐면 여기에 옵션이 몇 가지 있는데 일단 파란색, 초록색 옵션이 있죠. 초록색 옵션, 파란색 옵션, 그리고 하나 또 걸치기라는 게 있는데 이걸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하려면 마우스 왼쪽 버튼 계속 누른 상태에서 스페이스바를 누르라는 거예요. 그러면 파란색, 얇은 선, 초록색 이렇게 됩니다. 이 초록색 걸치기 선택은 일부만 들어간 거고 파란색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거고, 스페이스바를 한번 누른 울타리 펜스 선택은 이 지금 긋고 있는 곡선에 교차되는 이 곡선이 지나가는 객체만 골라서 선택을 해주는 거예요. 요렇게. 물론 이 울타리라는 옵션이 일반 선택할 때도 있습니다. 이거 선택할 때 옵션을 보면 울타리, 윈도우 폴리곤, 걸침 폴리곤 이런 옵션들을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폴리곤은 다각형을 그리는 거고요. 윈도우 폴리곤은 파란색, 걸침 폴리곤은 초록색의 다각형을 그리는 거예요. 그리고 울타리는 이렇게 선을 클릭할 때마다 그려서 교차된 선들만 골라서 선택을 해주는 거죠. 자, 어쨌든 엑셀이랑 마찬가지로 드래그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려면 옵션 쪽에 가줘야 됩니다.
옵션에 들어가 보면, 자, 버튼 여기도 있고 앞에서도 한번 설명을 했었는데 단축 명령어가 OP예요. OP 입력하고 엔터를 누르면 옵션 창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 중에 선택 탭에 가주면 옵션들이 되게 많은데 여기 올가미에 누른 채 끌기 허용이라는 옵션이 있어요. 요게 체크가 돼 있어서 다각형으로 나오는 거거든요. 이걸 체크를 빼서 적용을 시켜주면 드래그를 할 때도 다른 엑셀 같은 툴처럼 이렇게 사각형으로 선택이 됩니다. 자, 그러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 때 파란색 윈도우 선택, 오른쪽에서 왼쪽 걸친, 그 다음에 펜스라는 옵션이 있고 다각형, 그리고 올가미 선택과 올가미 선택을 기능을 끄면 이렇게 드래그로 쓸 수 있다. 여기까지 선택 설명을 했고요. 마지막으로 컨트롤 A로 전체 시트를 선택을 하는 게 있죠. 전체 기능을. 오토캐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컨트롤 A로 현재 열려있는 도면층의 전부 객체를 한 번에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요렇게까지만 알아두시면 객체 선택을 하는 거에 대해서는 기본 기능은 다 끝입니다. 자, 이제 다음 영상부터는 두 번째 챕터, 처음부터 제대로 배워야 삽질을 예방한다 라는 챕터를 진행을 해보겠습니다.